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가장 소중하고 너무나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이 말씀이 우리 삶의 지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신명기 6장이 4절부터 9절, 우리가 1절부터 읽었지만 이 신명기 6장은 소위 쉐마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이 쉐마라고 하는 거는 히브리어로 들으라 이런 의미거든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제 4장 6절에 나오는 것처럼. 그래서 이 말씀을 쉐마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신명기 지난주 5장에서 십계명을 주시고, 이거는 우리가 구원을 얻기 위해서 주신 게 아니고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백성다운 삶을 살도록 주신 게 십계명이라고 그랬어요. 십계명은 모든 율법의 요약이고 근간이 되어지고, 그리고 이것이 이제 이후에 이제 6장, 7장, 8장, 9장 쭉 흘러오는 율법을 다시금 해석해 주고 있는 내용이 이제 신명기 말씀인데요. 자, 오늘 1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2세대들, 출애굽한 2세대들에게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것을 가르치라라고 하나님이 명령하셨다라는 겁니다. 자, 뭘 가르치라고요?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가르치라는 거야. 여러분, 이게 세 가지가 한꺼번에 나오는 게 신명기에서 한 14번 나오고요. 각자 떨어져서 나오는 걸 보면 어떤 거는 40번, 어떤 거는 30번, 어떤 건 20 몇 번 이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자, 명령이라는 거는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주신 모든 율법을, 전체의 모든 율법을 상징하는 게 명령이라는 단어고요. 또 하나 여기 나오는 규례라는 거는 하나님이 주신 율법이긴 한데 취지가 정확하지 않아요. 법의 취지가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는 율법을 유대인들이 규례라고 얘기했고, 법도는 법의 취지가 그대로 드러나 있는 율법을 법도라고 얘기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모세를 통해서 주신 율법들 중에 부정과 정결에 대한 규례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외부에 나갔다 들어올 땐 손을 씻어야 된다, 음식 먹을 때 손을 씻고 먹어야 된다, 이런 것들은 왜 그렇게 하라고 이제 취지가 없어요. 그러니 이런 것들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규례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아주 분명하게 드러나는 게 있죠. 살인하지 마라, 이런 것들은 뭡니까? 법도라고 얘기하는 거야. 자, 모세가 오늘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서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라고 하는 명령하셨다라는 얘기는 하나님이 주신 율법도 하나도 허투루 생각하지 말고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또 온전히 지켜야 됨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왜 이거를 주셨을까요? 2절과 3절 말씀에 보니까 왜 주셨습니까? 그것을 명령을 듣고 행하게 하기 위함이다. 또 하나는 평생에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해요. 여러분, 지난주 제가 말씀드린 그 십계명은 이스라엘을 얽아매기 위해서 준 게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울타리 역할을 한다 그랬어요.
즉 이 율법을 지킴을 통해서 평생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만들고, 또 하나는 너희들이 이 말씀을 그냥 머리로 지식적으로만 아는 게 아니라 삶 속에서 그것들을 실천하고 행하도록 하나님이 이것을 주셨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즉 신앙과 삶이 일치되도록, 그리고 평생 하나님만 섬기도록 하기 위해서 이 율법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우리의 신앙과 삶이 일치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적용하고 실천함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그런데 오늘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말씀을 주셔서 궁극적으로 요구하는 게 뭘까요? 자, 우리 5절 같이 한번 5절 말씀 같이 한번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게 뭡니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왜 우리가 이렇게 사랑해야 될까요? 그 이유가 4절에 나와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은 여호와뿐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여호와만이 유일한 하나님이기 때문이라는 거야. 여러분, 보통 예수 믿기 시작하는 초신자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우리끼리 공유된, 어떻게 보면 우리는 익숙한데 생소한 용어들이 있어요. 우리는 그냥 익숙하니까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 사람들은 이해를 못하는 단어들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신명기나 모세오경을 보면서 흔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하신, 물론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하셨지만 그 땅이 어디입니까? 가나안 땅이죠. 여러분, 그 가나안 땅의 별명이 뭡니까? 가나안 땅의 별명이 뭐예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여러분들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딱 들으면 어떤 마음이 들어요? 네, 아, 이게 진짜 하나님의 약속하신 풍요로운 이런 땅이구나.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이나 고대 근동에 있었던 사람들은 이 얘기를 들으면 하나님에서 오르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하는 거는 다산과 풍요를 상징하고요. 우가릿 신화에 보면 바알이 자기 죽음을 통해서 이뤄낸 업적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사람들이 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겠다라고 하면 뭐가 떠오르겠어요? 아, 바알이 죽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런 업적을 내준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데, 야, 바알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땅 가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처럼 열심히 우리가 노력을 하면 얼마든지 많은 풍요를 누리겠구나, 이 생각하겠죠. 근데 모세가 이것을 이야기한 거는 계속 강조합니다. 왜 강조하고 있어요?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바알이 희생을 하고 죽음을 통해서 어떤 업적을 이야기하겠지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이야기할 때 모세가 항상 강조한 게 뭐예요? 하나님이 이 땅을 너희에게 주었노니 하나님이 친히 싸워서 너희에게 넘겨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시면 너희가 그것들을 차지하라. 즉 젖과 꿀이 흐르는 땅, 풍요와 다산을 상징하고 번성을 상징한 그 땅은 바알이 주는 게 아니라 유일하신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이집트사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갈 때 온갖 신들 섬겼잖아요. 뭐 똥파리도 섬기고 별거 다 섬겼잖아요. 그거 보면서 마치 그 신들이 자기를 주장하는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10가지 재앙을 했던 그 신들 다 깨트려 버리거든요. 그래서 저기 출애굽기 보면 내가 이집트의 신을 멸하리라 이 표현이 있거든요. 결국 하나님이 유일하신 분임을 드러낸 사건인데 오늘 본문에도 말씀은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너희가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라. 하나님이 명령하셨다. 그리고 너희들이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사랑해야 되는데 왜 그러느냐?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기 때문에, 여호와만이 유일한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분을 사랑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젖과 꿀이 땅으로 들어갈 때 그 하나님의 은혜로 주시고 하나님이 너에게 넘겨주신 땅이고 하나님의 친히 앞서 싸우셔서 주시는 땅이니까 믿음으로 순종하고 살아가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 나오는 것처럼 너희가 그것을 행하고 그것을 지켜 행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너희들에게 풍요와 너희들이 번성하게 할 것이다. 결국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살아갈 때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번성하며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 요구하는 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6절 말씀해 보니까 그 사실을 어떡하라고요? 먼저 내 마음에 새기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여기서 너는 마음에 새기고 라는데 너가 누굽니까? 1차적인 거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2세대겠죠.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너는 누굽니까? 부모와 조부모입니다. 왜냐하면 그 뒤에 나오는 마음에 너는 마음에 새기고 그리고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라고 말씀해요. 여러분 자녀는 부모의 모습을 보고 배웁니다. 부모의 신앙생활의 모습, 부모의 언어, 부모의 태도, 부모의 생활 방식을 보고 자녀는 그대로 배우게 됩니다. 가끔 부모가 열받으면 어떻게 해요? 야, 넌 도대체 누구 닮았냐? 누구 닮게 누구 닮아? 자기 닮은 거죠. 제가 그 얘기 많이 알거든요. 아유, 이거 아들은 딸은 저 아빠 닮아가지고, 예, 생김새도 똑같이 생겨가지고. <laughs> 근데 부모의 모습을 그대로 자녀들이 보고 배우거든요. 여러분 아이가 태어나면 가장 먼저 만나는 자기의 대상이 누구예요? 부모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부모에게 있어서 자기가 가장 먼저 양육해야 될 것이 자녀고요.
자녀가 태어나서 가장 먼저 배울 사람도 부모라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에 너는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 그 명령을 지켜야 된다. 하나님이 유일한 신이다라는 걸 고백하면서 이거를 마음에 새기고 그 다음 자녀들 부지런히 가르치라는 거야. 이거는 우리가 계속 강조하는 것처럼 부모가 먼저로 신앙으로 세워졌을 때 자녀에게 신앙의 유산을 물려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언제 이거를 교육하래요? 시시때때로 하라는 거죠. 소위 밥상머리 교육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너희는 집에 앉았을 때, 길에 갈 때, 누워있을 때 말씀을 강론하며 라고 얘기하죠. 여러분, 우리나라의 유대인 교육으로 하면 유명한 박사님 한 분이 있어요. 현종수라는 목사님인데 이분이 이제 쉐마 교육연구원이라는 연구원도 만들었는데 이분의 표현에 의하면 여러분, 유대인들이 하는 그 밥상은 그냥 단순히 끼니 때우는 그 밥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분이 얘기하는 거는 유대인들에게서는 이 식탁은 작은 성전과 같다는 거야. 뭐와 같다고요? 생뚱맞죠? 작은 성전과 같다는 거야. 왜 그럴까요? 이 식탁에서 토라를 중심으로 자녀의 신앙 교육을 하는 시간이기 때문이라는 거야. 그냥 단순히 배고파서 밥 한 끼 먹고 배 채워갖고 가는 게 아니라 이 시간에 토라를 같이 나누면서 자녀에게 신앙 교육하는 시간이 밥상 교육이라는 거야. 그래서 탈무드에 보면 우리가 이제 탈무드는 우리 생각에 뭐 시중에 나와 있는 책 한 권이 있는 탈무드는 양이 엄청납니다. 그러니까 일부만 이게 나오고 있는 건데 탈무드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세 명의 사람이 식탁에 앉아 토라를 말하지 않으면 죽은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과 같다라는 탈무드의 교훈이 있습니다. 세 사람이 모여서 식탁에 앉아서 토라를 말하지 않으면 우상 제물을 먹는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는 이 식탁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 시간에 왜 자녀들을 교육하는가를 보여주는 거죠. 여러분, 아무리 바빠도 배가 고프면 다 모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착안했는지 모르겠지만 이 식탁에서 토라를 이야기하고 말씀을 나누고 거기서 자녀에게 신앙 교육을 하는 거죠. 여러분, 이게 유대인들은 매일매일 그 식탁 자리에서 정해진 분량의 토라를 읽고 토론한다고 그래요. 우리나라에게는 좀 잘못 알려지긴 했지만 하브루타라고 얘기하는 것이 그냥 뭐 요즘은 학원에서도 다 갖다 붙여서 하브루타 수학, 하브루타 뭐 국어 얘기하지만 여러분, 토론한다고 하브루타가 아닙니다. 하브루타는 하나님의 말씀, 토라를 가지고 같이 말씀을 나누고 토론하는 게 하브루타지 하나님의 말씀이 빠진 건 또 하브루타라고 얘기할 수 없어요. 근데 유대인들은 매일 정해진 분량의 토론을 하면서 이 토라를 읽고 토론하면서 자녀의 신앙 교육을 하고 암송했던 시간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안식일에는 또 절기에는 더 식탁을 잘 준비해서 이거는 가정 중심의 예배이자 교육의 시간이 이 안식일에 같이 식사하는 식사의 시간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저는 저희 아들이 이제 3교대로 직장을 다니다 보니까 시간 맞추기가 어려워요. 맨날 묻습니다. 너 언제 출근하냐? 언제 들어오냐? 어느 날 아침에 없으면 출근한 거예요. 그 어느 날 또 저녁에 출근을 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어려워서 저는 요즘은 가정예배를 제가 계속 강조하고 있지만 옛날에는 시간을 정해서 하지만 이제는 기회 될 때 하려고 따로 날짜를 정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식탁을 대할 때 같이 얘기하는, 너 지난주 말씀 들어서 어떤 거 느꼈니? 어떤 거 깨달았니? 너 삶 속에서 어떻게 실천했니? 이런 걸 묻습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이제 애들 입장에서는 갑자기 아빠가 밥 먹다 갑자기 훅 들어와 버리니까 당황할 수 있는데 이 시간만큼 같이 시간 보낼 수 있는 시간 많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같이 밥 먹을 때 그냥 그 아이들에게 너 지난주 주일에 어떤 말씀 들었어? 그리고 그 말씀을 어떻게 적용했어? 너한테 어떤 게 도전이 됐어? 이런 것들을 나누면서 그게 같이 마치 이 유대인들이 토라를 가지고 토론하고 했던 것처럼 그런 부분에서 이제 삶으로 들어가는 거죠. 고민들, 걱정들, 또 여러 가지 이슈들을 같이 나누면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게 되어지는데, 여러분 이게 유대인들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사도행전 2장에 가면 초대교회가 어땠습니까? 그것도 식탁 교제잖아요. 같이 모이면 떡을 떼고 교제하죠. 떡을 떼고 서로 교제했다는 얘기가 식탁을 놓고 같이 말씀을 먹으면서 말씀을 나누고 교제했던 게 초대교회 모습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경건한 그리스도인들은 지금도 저녁에 식탁을 할 때 같이 말씀을 나누고 같이 신앙교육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의 명령, 규례, 법도를 자녀에게 가르치라고 얘기하는데, 여러분 특별히 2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와 아들과 손자에게 평생 하나님을 경외하며 지키라라고 명령해요. 여러분 지금 이거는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너희들을 지키라고 명령하고 있는데 대상이 너와 아들과 손자라는 거죠. 즉 모세는 이 신앙생활은 한 세대를 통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이어져 가야 됨을 말씀하는 거죠. 경건한 가정에서 경건한 자녀를 낳는 것처럼 너와 너의 아들과 그리고 너의 손주까지. 그러니까 이거는 3대가 다 되는 거예요. 저희가 교구가 3대로 짜진 이유, 또 이게 의도가 있어요. 내 자녀는 신앙이 없다 할지라도 조부모님을 통하여서 자녀, 손주들에게 교육하는 걸 요즘 표현으로 격대 교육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런 아이들은 신앙으로 성장하고 믿음으로 굳건하게 서가더라는 거예요. 자녀가 예수가 안 믿더라도 그렇게 간다는 거예요. 근데 성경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너와 내 아들과 내 손주에게, 손자에게 부지런히 이것들을 가르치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절기 때마다 왜 온세대 예배를 드립니까? 왜 매월 첫 주 토요일 날은 온가족 새벽 기도로 얘기를 드립니까? 여러분 의도가 있어요. 여러분 지금은 가장 한국 사회의 문제 중에 하나가 세대 간의 격차거든요.
갈등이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온 가족 예배를 통해서 뭘 합니까? 전 세대가 같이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그냥 너희들 어른 예배 참석해가 아니죠. 아이들이 사회 보고 기도하고 찬양도 하고 내가 예배의 주체자가 돼 같이 예배를 드리고 함께 예배를 통해서 이것을 통해 세대 간의 단절 없이 가치관과 신앙의 교육들이 이어가는 거죠. 여러분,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있는 온 가족 새벽 기도에 자녀들하고 나오세요. 그 시간은 아이들이 학교 가지 않는 날이고 직장을 가지 않는 날이기 때문에 함께 그 시간만이라도 나와서 같이 기도하자는 거예요. 제가 그날은 계속 가정에 대해서 신앙의 유산에서 얘기를 하거든요. 이것을 통해서 아이들이 아, 내가 예전에 어머니와 할머니와 매월 그 시간에 나가서 기도했지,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 신앙을 계속 이어가야 되지, 이런 것들을 들으면서 그것들이 우리 아이들 안에 자리 잡게 되고 그 말씀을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여름에 온가족 캠프 왜 했습니까? 원팀 아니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이다. 그리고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해야 되고 같이 아이들과 어른과 함께 같이 찬양하고 춤을 추면서 하나님 어떻게 예배해야 되는지, 우리가 어떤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가야 되는지 그렇게 세워가지 않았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오늘 설교 제목은 신앙의 스토리를 만들라는 거야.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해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이 한 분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자 유일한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해야 되고 그것을 너희가 마음에 새기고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얘기를 하면서 제도적으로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 세 가지를 권면합니다. 자, 뭘 얘기해요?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여러분, 저는 이걸 모를 때는 아, 이게 문에다가 성경 구절 적고 손목에다 이걸 적고 이마에 이거 도대체 어떡하라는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자, 우리 화면 보여주시면 PPT 보시면, 자, 이게 메주자라는 건데요. 여러분, 메주자라는 히브리어 단어가 문설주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에게 지금 모세가 뭐라, 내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경건한 유대인들은 매일 토라를 암송했고 저녁 식탁 때마다 이 말씀을 기하면서 자녀들과 토론하고 말씀을 나눴다라는데, 아주 한 장 넘겨주시면 제가 이게 사고 싶어갖고 검색을 했더니 팔더라고, 우리나라에. 근데 품절이에요. 26,000원 <laughs> 이렇게 돼 있는데, 저게 뭐 시중에도 몇 군데 예스24에도 있고 막 몇 개 있더라고요. 근데 저걸 보면 이게 말려 있는 게 요 신명기 4장, 6장 4절부터 9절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고, 저 오른쪽에 있는 게 뚜껑이 열립니다. 그럼 그것을 안에다 넣어서 붙이고 피스로 이게 위아래 박으면, 자, 한 장 넘겨주시면 유대인들의 가정에 보면 저렇게 문설주에 저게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가정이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아, 하나님을 유일한 하나님이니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구나. 그리고 이거를 자녀들에게 가르치기 전에 내 마음에 새기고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쳐야 되고 문설주와 집 밖에 이거를 문에 기록하라라고 하는 것처럼 저게 문마다 붙어 있어요. 그리고 저게 보면 히브리어로 알파벳이 쉰이라는 그 히브리어가 하나 적혀 있는데 저건 뭐냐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이야기할 때 여호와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할 때 저 히브리어 단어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저 앞에다가 저걸 써놓은 겁니다. 그래서 저거를 통해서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애굽에서 구원하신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저 말씀을 기억하기 위함이에요. 자, 한 장 넘겨주시면, 자, 지금 아버지와 아들이 뭐 하고 있어요? 격투기 나가려고 손을 감는 게 아니죠. 자, 오늘 보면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저걸 테필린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줄로 감은 거에 거기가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팔에 보면 조그만 상자가 있잖아요. 그 안에다가 집어넣기도 하고. 자, 한 장 넘겨주시면 이들이 머리에다 뭐서 키파라는 걸 쓰는데 이 유대인들은 하나님 앞에 내 머리를 드러내는 거니 불경건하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기 위해서 자기 머리를 가리는데, 자, 이마에 이만한 뭐가 또 상자가 하나 있죠. 팔에도 있죠. 이게 뭡니까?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내 미간에 표로 붙여 표로 삼고 라고 얘기하죠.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이 유대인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젠 저게 일상이 돼버린 거야. 시간 날 때마다 집에 있을 때, 길에 있을 때, 누워있든지 부지런히 이 말씀을 강론하는 말씀 따라서 저들은 늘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나님을 왜 우리가 사랑해야 되는가, 그리고 부모가 늘 생각하는 게 조부모들이 내 마음에 새겨야죠. 그래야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부모도 나름대로 신앙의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마음에 새기고 그리고 나서 자녀와 함께 그것들을 삶으로 실천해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이 유대인들은 이 말씀을 가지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묵상하고 신앙의 유산을 물려줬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식탁에서 나누는 대화가 무엇입니까? 대부분의 주제가 무엇입니까? 그냥 세속적인 것? 세상의 이야기, 그런 얘기하지 않습니까? 아니면 그냥 밥 먹고 허기진 것만 배 채우고 후다닥 흩어져 갖고 다 스마트폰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문화를 좀 바꾸셨으면 좋겠어요. 이제는 여러분의 자녀들하고 같이 모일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은 어쩌면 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 1인 가구도 있지만 식탁 시간이 많이 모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이제 오후에 소그룹 모이겠지만 우리가 오늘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어떻게 신앙의 스토리를 세워갈 것인가, 어떻게 하나님을 부지런히 자녀들에게 가르칠 것인가, 어떻게 내 마음에 이 말씀을 새길 것인가 함께 나누겠지만 내가 지혜가 없어서 어떻게 될지 짧을 수 있어요. 그러나 같이 나눔을 통해서 이 집사님이 얘기한 것, 저 권사님이 얘기한 것을 통해서 이거 나도 해볼 수 있겠다. 그러면 삶에 적용해 보는 겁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이걸 못하죠?
어색하기 때문이에요. 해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때론 하다가 실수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것이 계기가 돼서 가정의 아름다운 신앙의 스토리를 세워가게 되면 이것이 우리가 자연스럽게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 사랑하는 것이 뭘 얘기하는 겁니까? 일상에서 오직 여호와만을 바라보고 내가 주님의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그것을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살아가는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꼭 정형화된 가정예배 안 드려도 돼요. 할 수 있으면 그 시간을 정해놓고 하시면 좋겠지만 그게 안 된다 그러면 여러분의 생활 방식들이 다 다르니까 여러분의 방법들을 찾으세요. 여러분, 예전에 강영우 박사 같은 경우는 자녀와 멀리 떨어져서 미국과 한국, 그때는 뭐 스마트폰이 아니니까 그때 자녀의 신앙교육을 이어가기 위해서 뭘 했냐면 매일 팩스를 보냈어요. 아침에 말씀 묵상한 걸 팩스로 자식에게 보내면 자식이 그거를 보고 묵상하고 또 답장을 팩스로 보내서 계속 몇 년 동안 주거니 받거니 하면 자녀의 신앙교육을 했다는 거야. 여러분, 내가 노력만 하면 얼마든지 방법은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 카톡도 있고요. 얼마 핸드폰도 있고 좋은 게 얼마나 많습니까? 내가 만나지 못하더라도 얼마든지 여러 가지 장을 통해서 나눌 수 있다라는 거죠. 아니면 여러분들이 우리 코로나 때 했던 걸 줌으로 만날 수도 있고요. 멀리 또 몸은 떨어져 있지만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토요일 날 그거 위해서 가정예배 세미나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 교회 어디 있습니까? 회비 안 걷어, 도시락도 줘, 강사 데려다가 양육시켜. 그냥 나오시면 돼요. 근데 왜 안 나오시죠? 뭐 때문에 안 나오시는 거예요? 그런 배짱이 어디 있습니까? 내가 혼자 잘하겠습니까? 못해요. 목사도 힘든데. 여러분, 어떤 분이 그런 분이 있어요. 아, 내두세요. 제 자녀는 내가 알아서 할게요. 근데 잘 못하더라는 거예요. 이런 계기를 통해서 내가 잘하고 있지만 좀 더 도전을 받고 또 힘을 얻어서 이 일들을 감당할 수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사랑은 평범한 사랑이 아니에요. 최고의 사랑을 드리라고 말씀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사랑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됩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전부를 주셨기 때문이에요. 누가복음에 보면 잃어버린 비유가 나오잖아요. 100마리 양 중에 하나 잃어버렸고 10개의 드라크마 중에 하나 잃어버렸고 두 아들 중에 한 아들 잃어버리고 그 아들을 찾는 그 모습이 등장하죠. 사실은 이 비유는 하나입니다. 잃어버린 걸 찾으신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여러분, 1%잖아요. 100개 중에 하나 1%, 10개 중에 하나 10%, 2개 중에 하나 50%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잃어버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100% 자기 전부를 우리에게 내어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우선순위는 당연히 하나님일 수밖에 없고 예수 그리스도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특별히 오늘 본문 이후에 보면 7장, 8장, 9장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세 가지를 버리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우상을 버려라 7장이에요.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 땅에 있는 우상을 제거하고 산당을 제거하고 그 모든 우상들을 제거해버리고 결혼하지도 말고 네 자식을 저쪽에도 주지 말고 저기서 데리고 와서 결혼시키지 말고 하나님만 섬기는 거예요. 왜? 그들을 통해서 우상 때문에 너희 자녀들이 타락하고 하나님을 떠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물질 사랑하지 말, 물질 숭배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수고하지 않은 그 성에서 포도원의 열매들, 집을 얻을 거고 이 모든 것 얻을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주셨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나중에 너희들이 번성하고 이러니까 너희가 잘나서 아, 이게 내 힘을 얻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하나님 잊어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게 8장입니다. 하나님보다 물질 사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9장에서 가면 뭘 얘기합니까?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말라, 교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9장에 가면 뭘 얘기하냐면 내가 의로워서 이 가나안 땅에 들어왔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공의로웠기 때문에 내가 구원받았다. 이딴 소리 하지 말라는 거야. 우리가 구원받은 거는 다른 민족보다 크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는 다른 민족보다 별별 없고 제일 약한데 하나님이 사랑하셨기 때문에 너희를 선택한 거다. 그리고 그 가나안 땅을 멸한 거는 니들이 싸움 잘하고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들이 죄가 가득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신 것이지 너희 스스로 내가 의로웠기 때문에 공의롭기 때문에 이것들을 얻었다라고 얘기하지 말라는 거야. 결국 이 모든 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야. 근데 대부분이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이거에 다 걸립니다. 우상숭배. 하나님이 아닌 다른 거를 더 사랑하는 게 우상이잖아요. 두 번째는 뭡니까? 물질이죠. 세 번째는 나 자신이죠. 그게 이제 나의 욕망과 나의 교만함이죠. 제가 어제 좀 시간이 갔지만 어제 이제 뭐 일을 하다가 이제 저녁 오후쯤에 제가 운동을 하려고 부천 체육관을 갔어요. 비가 오더라고요. 근데 차가 막 2중 3중으로 주차가 쫙 돼 있는 거야. 현수막에 붙어 있습니다. 복면가왕 이래갖고 해서 막 아줌마들 아저씨들 우르르 몰려 있는데 대부분의 연세가 60대 70세예요. 근데 우산을 안 쓴 분들이 너무 많아요. 이분들이 비 쫄딱 맞는데 표정 하나가 어떨까요? 너무 행복한 거야. 아, 누구가 왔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얼핏 본 게는 그런 가수들인지 모르겠어요. 에녹이라는 사람이 있고 뭐 강 누구누구 있고 막 이러는데 이 60대 70대 뭐 우리는 뭐 익숙하지만 남들보다 할머니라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근데 이분들이 막 옷 맞춰 입고 뭐 풍선 들고 오고 막 이래가지고 팬클럽도 온 것 같아요. 근데 그분은 어떤 분은 우산 다서 옷이 다 젖어서 속옷까지 다 비쳐. 근데도 막 룰루랄라한 거 너무 행복한 거야. 왜 그럴까요? 그분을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그들의 열정보다 더하면 더해야지 덜 할 수 있나요?
많은 사람들 교회 오는데 주일날 비 오면 주차장에 자리 없으면 교회 갑니다. 집에 가요. 아유, 집에 가야지. 오늘 주차할 데 없네. 뭐 불편하면 얼굴 인상 써요. 근데 어제 제가 그걸 보면서 느낀 거는, 야, 이 많은 사람들이 저렇게 빗졸 딱 맞는데 여기까지 와서 지금 저러고 만나겠다고 그 공연 보겠다고 하는데, 혹시 어제 가신 분 있으면 죄송합니다. <laughs> 전 모르니까. <laughs> 그렇지만 전 그거 보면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가 설교하기 전날, 야, 우리가 하나님을 마음과 힘과 뜻을 다 사랑하라 그러는데 우리가 저 사람들보다 그런 열정 가지고 정말 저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뭐 하면 이래서 삐지고 저래서 삐지고 뭐 불편하고 원망하고 있는데 한 명도 원망하지 않아요. 제가 보니까 운동하는 사람만 주차하게 해주고 그 공연 오는 사람 주차도 못하게 했어요. 밖에 막 2중 3중으로 주차하고 엉망이었어요. 근데도 내려서 오시는 분 다 웃으면서 막 3, 3, 5 손잡고 오고 막 오시는데, 야, 우리가 저런 거는 배워야 되지 않냐. 하나님을 섬긴다는 게 저런 열정, 믿음 갖고 가야 되지 않냐. 근데 우리는 그런 믿음이 없어요. 그냥 습관적으로 예배드리는 모습을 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는가, 그 어떤 것보다도 우선순위가 주님인가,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해 주님을 사랑하는가, 그리고 부지런히 그것들을 마음에 새기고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그것들을 강론하고 있는가. 그래서 우리 가정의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며 또 우리 손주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며 그렇게 믿음으로 세워가는 가정인가 다시 한번 돌아보시면서 또 우리가 이따 오후에 소그룹 또 나누면서도 좀 함께 또 지혜를 모으셔 어떻게 실천할지도 나누시고 또 한 주간 동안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 가정이 또 하나님 경외하는 믿음의 가정, 그 무엇보다 하나님만을 가장 뜨겁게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또 그런 믿음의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